안녕하세요. 흰수염고래 스포츠입니다. 지금부터 김민재 소속팀 바이에른 뮌헨의 챔피언스리그 8강 1차전 경기를 패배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감정 섞어 실감나고 생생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상황이라는 거 인정합니다. 김민재를 응원한다면 당연히 소속팀 바이에른 뮌헨의 승리를 바라야겠지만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뮌헨의 부진을 김민재 탓으로 돌리는 어이없는 상황과 40일 후면 떠날 투헬 감독도 김민재가 아닌 1월에 영입된 사수진 센터백 다이어를 주전으로 활용하면서 이 중요한 챔스 8강전에 김민재를 벤치로 두는 황당한 결정으로 김민재 팬들을 매우 실망케 했기 때문입니다. 김민재가 작년에 리버풀전에 이어서 두 번째 프리미어리그 B클럽을 만나는 좋은 경험을 쌓는 기회였는데 김민재가 런던에 도착하는 모습이 포착될 때는 표정이 매우 굳어있으면서 무슨 한 히어로물의 주인공이 모함으로 위기를 겪고 있는 듯한 상황이라고 해야 할까요? 아스날은 무려 15년 만에 챔스 8강에 진출하면서 제2의 전성기 모드를 보여주고 있는데 문제는 징크스처럼 챔스에서 뮌헨을 단 한 번도 이겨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2024년만큼은 유럽 최강팀 면모와 성적을 보여주고 있으면서 실점 자체가 매우 적은 아스날이었는데 맨시티를 상대로도 무실점을 거뒀을 정도거든요. 압박 강도가 매우 높고 빠르고 전원이 엄청나게 뛰고 점유율까지 높이는 스타일의 축구인데 그걸 8개월 동안 지속하면서 리그 1위에 올라있으니 대단하긴 한데 시즌 마지막까지 그게 유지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아스날은 뮌헨을 상대로 라야 골키퍼, 벤 화이트, 살리바, 마갈량이스, 키비오르, 외데고르, 조르지뉴, 라이스, 사카, 하베르츠, 마르티넬리로 4-3-3 포메이션으로 나섰고 바이에른 뮌헨은 노이어 골키퍼가 복귀를 하면서 알폰소 데이비스, 다이어, 데리흐트, 키미, 라이머, 고레츠카, 그나브리, 무시알라, 사네 그리고 케인이 선발 출전하면서 4-2-3-1 포메이션으로 맞섰습니다. 아스날 홈에서 경기하고 뮌헨 원정 팬들은 지난번 사고를 치면서 이번 경기에 아예 응원할 수 없는 징계를 받는 바람에 62,000석 아스날의 경기장은 오로지 아스날 팬으로만 가득 찼습니다. 경기가 시작되고 3분 동안 아스날은 거칠게 뮌헨을 몰면서 마치 지네들이 뮌헨보다 더 강하다는 것을 보여주겠다는 듯 강한 의지를 보여주는데 사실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요. 그리고 에릭 다이어가 볼을 잡으면 야유가 쏟아지는 우픈 상황이 있었습니다. 다이어가 볼을 많이 잡은 건 아닙니다. 7분 가까이에 사카가 압박에 성공하면서 찬스를 얻었고 마르티넬리의 중거리 슈팅으로 첫 슈팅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8분까지 다이어는 두 번이나 불안함을 보여주었고 계속된 야유가 나오는데 이런 빅매치에 왜 네가 있는 거냐라는 뜻같이 들렸습니다.
아스날의 닥치고 공격이 통하면서 11분 사카의 선제골이 터집니다. 외데고르의 뒷공간 패스를 시작으로 벤 화이트가 박스 안에 있는 사카에게 연결했고 반박자 빠른 슈팅으로 다이어가 동상으로 있는 상태에서 far post로 완벽한 득점에 성공을 했습니다. 거기다 15분에 벤 화이트의 결정적인 골 찬스까지 있었는데 노이어 정면으로 때려버리면서 득점에 실패했습니다. 그런데 아스날 입장에서는 이 골 실패가 두고두고 아쉽게 느껴질 것입니다. 17분에 뮌헨이 많은 기회를 얻지 못한 상황에서 그나브리 동점골이 터집니다. 케인이 압박했는데 패스미스로 역습이 이어졌고 고레츠카의 키패스에 그나브리가 침투로 동점골을 만들었습니다. 이런 상황을 처음 겪다 보니까 좀 힘든데 사실 어떤 팀도 응원하고 싶지 않은 마음인데 경기를 지켜봐야 하니까요. 네. 뮌헨이 이 정도로 밀릴 수도 있나 할 정도로 점유율은 아스날이 높았는데 그건 어차피 뮌헨이 의도적으로 라인을 내렸기 때문입니다. 뮌헨은 간간히 찾아온 기회들을 바로 살리면서 이제 30분 대박 찬스를 또 맞습니다. 사네가 개인기로 아스날을 농락하더니 횡으로 질주하면서 박스 안까지 진입했고 살리바의 발에 걸려 넘어지면서 곧바로 페널티킥을 내풀었습니다. 느린 장면으로 보니까 논란의 여지는 0%인 완벽한 페널티킥이었습니다. 케인이 어쩐 일로 강력한 슈팅이 아닌 골키퍼를 속이는 슈팅으로 역전에 성공했고 경기가 의외로 뮌헨이 앞서며 흘러가게 되었습니다. 아스날은 패스 2배, 슈팅 숫자 4배, 점유율도 60%였는데 뮌헨이 앞서게 되었습니다. 저도 모르겠어요. 뮌헨이 앞서게 되는 게 또 그렇게 싫지만도 않더라고요. 왜냐하면 아스날이 압도하는 걸 또 원해질 리가 없잖아요. 손흥민도 당연히 뮌헨을 응원하고 있긴 할 테니까요. 그냥 솔직히 이 경기가 뮌헨이 많은 골과 많은 실점으로 경기가 무승부나 겨우 이기길 바라는 마음이었습니다. 어찌 보면 다이어가 무슨 잘못이 있나요? 김민재보다 지가 낫다고 하면서 떼를 쓴 것도 아니고 그냥 투헬의 결정일 뿐이니까요. 손흥민의 400경기 출전에 축하 영상도 기꺼이 참여해주면서 친분을 과시하고 케인도 손흥민에게 함께한 것이 영광이었다고까지 했죠. 39분 다이어가 역시나 황당 패스 미스가 나오면서 흐름을 끊었고 다이어가 볼을 받으면 주저없이 타이밍이 늦고 압박을 당하면서 불안함을 계속 보여줬습니다. 전반전은 2대1로 뮌헨이 앞선 상황으로 끝이 났습니다. 점유율 6대4, 슈팅수 9대2. 그러나 스코어는 뮌헨이 2대1로 앞선 거죠. 투헬이 첼시를 챔스 우승시켰을 때 같은 끈질긴 버티기 경험이 이 경기에도 이어지나 싶었습니다. 후반전에 아스날은 진첸코를 투입하면서 변화를 주었고 큰 공방은 없이 아스날이 계속 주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소득이 없었고 아르테타 감독은 66분에 마르티넬리와 조르지뉴를 빼고 제주스와 트로사를 투입했고 투헬 감독은 사네를 빼주고 코망을 투입했습니다.
73분이 될 때 다이어는 통계 매체 평점에서 6.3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활약을 하는 스탯 자체가 거의 없었다는 겁니다. 하지만 라인을 잘 유지하고 간격을 유지하는 뮌헨이 아스날을 숨조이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75분 아스날이 동점골을 만듭니다. 여기서 다이어와 김민재의 차이점이 나오는데 아스날의 순간 공격 상황이 되면서 뮌헨 수비를 긴장케 했는데 다이어는 그 상황에서 더 더 내려오면서 오히려 아스날 선수를 편히 둬버렸고 수월하게 패스가 되면서 교체 투입된 트로사르가 동점골을 넣었습니다. 이때부터 잠잠했던 아스날 팬들은 다시 뜨겁게 응원을 시작했습니다. 뮌헨은 사실 운이 좋은 기회들 때문에 2득점이 됐고 아스날은 뮌헨을 붕괴시키면서 2득점을 한 거라서 레벨로는 아스날이 우위라고 보이긴 하더라고요. 케인이 중앙 미드필더를 보완하면서 전방에 거의 보이지 않았다 보니까 뮌헨 공격은 더 무뎠습니다. 내려앉은 플레이라면 당연히 역습 때 스피드가 필요한데 케인이 할 수 있는 게 없게 되죠. 2실점 정도 하니까 살짝 뮌헨으로 마음이 기울어졌습니다. 그래도 극적으로 한 골 넣고 뮌헨이 홈에서 2차전을 치렀으면 했죠. 이러나 저러나 수비 문제는 똑같았고 아스날 같은 강호 팀에겐 김민재 같은 괴물 수비수가 꼭 필요하니까 투헬이 마음만 돌린다면야. 바라던 일이 일어날 뻔했습니다. 무시알라의 패스에 코망이 다이렉트 슈팅한 것이 골대 맞고 나오는 바람에 승기를 놓치게 되었습니다. 관중들이 아스날 팬들밖에 없었다 보니까 골대 맞는 순간에 적막이 흘렀습니다. 추가 시간은 5분이 주어졌고 아스날도 참 대단한 게 도대체 그런 체력이 어디서 나오는지 정말 미치게 뛰더라고요. 경기 종료 1분 남기고 아스날이 파울을 얻어내면서 득점 찬스를 만들 수 있었는데 두 번 모두 휘슬이 불리지 않으면서 최종 2대2 무승부가 되었습니다. 뮌헨은 원정 불리한 상황에서도 그래도 절반의 소득을 얻으면서 무승부를 만들고 이제 다음 주에 2차전을 뮌헨 홈에서 치르게 됩니다. 케인은 페널티킥 골을 넣고 평점 7.2였고 다이어는 팀 내 최저 평점인 6.4였습니다. 자, 지금까지 애매한 뮌헨의 챔스 8강 1차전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흰수염고래였습니다.